<laughs> 아, 우리가 사진 좀 찍어가지고.
아이고, 늙어 늙어 어디.
아니, 괜찮아요.
아니, 이쁘셔.
괜찮아요. 지금
나 그냥 얼굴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76인데 아팠어도 하도 아팠던 게 이렇게 늙은 예.
76세 어머님이? 그래, 얼굴이 고우셔요.
아이고, 안 고와. 어디 가도 모르겠어.
그러면 원래 여기 마을에는 언제 오셨어요? 몇 살 때?
마을에요?
예. 여기 저 사교 마을에.
결혼해가지고 언제 오셨냐고. 여기서 결혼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 밤송동에서 결혼을 거기 해갖고 이제.
밤송동?
예.
사시다가 이리 오셨구나.
예.
그러면 여기 사교마을은 언제 오셨어요? 몇 년도에나?
39살에 왔어.
39살에.
그렇게 그 사람은 편해요.
그러면
집이 불이 났어요, 이렇게.
예, 불이?
어, 불이 나.
왜 불이 날까?
아, 어째서 그런가 몰라. 그냥 뭐, 그래갖고 여기 이사 왔단 게.
아, 그랬구나.
못 살아. 오분이.
오분이 씨.
예, 오분이, 오분이. 이, 오분이.
오분이.
예.
예. 그 살아오시면서 지금까지 가장 기뻤던 때 어떤 일로?
어떤 일로 기쁜 것보다도 애기 젖줄 때가 기뻤지. 애기 젖 벌떡벌떡벌떡 먹을 때가 그때가 되게 기뻤지. 그러면 기쁜 일도 하나도 없어. 아무 생각도 없어.
그러면 그 자녀분은 몇 분 계셨는데?
오남매.
오남매. 다 커서 나갔겠네.
몇 남 몇 녀예요, 그럼 오남매면?
삼남 이녀.
삼남 이녀?
네.
다 도시에 가 계시겠네?
이녀.
예, 다 도시하고 막내만, 막내가 46이에요, 지금 막내가.
46.
그래갖고 저 그댁에 살아. 전주 살아, 그놈.
전주. 전주 멀진 않으니까.
예, 거기 그놈이 효자노대 가까운 게.
그래요.
한 번씩 오고.
원래 가까이 사는 사람이 효자노.
예.
아버님은 어디 계시죠?
가셨어. 바쁜 게.
몇 년도에?
바빠서 가셨어.
몇 년도에?
몇 년도는 모르고 72에 갔어.
72에. 그러면 오래는 안 되셨네?
오래 안 됐어, 지금.
몇 살, 어머니하고 몇 살 차이 나시는데?
4살 차이.
아, 72이면?
지금 살았으면 80.
그러네. 한 살, 한 살 더 많으셨는가 봐요.
80살까지 살아도 4살 많아.
4살 많았어?
내가 여섯인 게를 80이단 게.
그러시구나.
72에 가셨다? 현재 살아계신 80세인데.
네. 좀 너무나 일찍 갔어.
그러니까 요새 나이로는 그죠?
그게 그냥 없은 게 그냥 누워서 잘라면 옆자리 허전해갖고 죽겠어, 옆자리가. 옆자리가. 아이고, 그냥 옆자리가 누가 든든하게 누웠으면 좋겠는데 그냥 옆자리가 허전해갖고.
강아지를 한 마리 키워요? 집에다 키우는. 살아오시면서 가장 아쉬웠을 때? 살아오면서 가장 아쉬웠던 때, 일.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laughs> 아유, 우리 영감이 밤낮 술 먹으면 주정이 많네, 주정, 주정.
주정.
아, 술주정.
예, 그냥.
멀쩡히 들었어요.
지금은 게 청소지 옛날에는 청소하면 남자들이. <laughs> 지금은 게 남자들이 부엌에 들어가서 설거지도 해주고, 기본 젊은 사람들은 그렇지. 그전에는 부엌이 무엇이고, 여자 하는 일은 손을 안 대요. 여자 할 일은 여자 예.
옛날에는. 그지. 저기 사진이 가운데가 어르신이었던가 봐. 저기 사진.
중간에?
예.
그러네.
그죠.
여기가, 여기 남자.
중간에.
여기 남자고 있잖아.
가운데, 그래, 가운데.
인물이 좋으시네요.
예. 환하시네.
인물이 좋으셔.
저 사진은 나를 내가 나무에 너부터 손까지 나무를 내린데, 그놈 판다봐서 어깨다 매다 허쳐다가 다 주고 영감은 재이고 막 근데 아, 그놈을 서서 사진을 찍어갖고 와서 몰라고 난 길이 갖고 온다고 가서 사진 찍어갖고 막 저렇게 길이 갖고 와서 저렇게 와, 옆 보도 아니게 길이 갖고 왔어.
<laughs> 그린 거예요? 찍은 게 아니고?
응, 찍어갖고 갖고 와서 길이 갖고 왔어.
그래, 사진을 그렸구나.
옛날에 돈 3만 원이면 참 큰 돈이었어, 그 전에 그냥.
와, 그러니까.
네, 한 40년 전인 게.
사교마을에서 이렇게 이사 와서 살면서 가장 좋았던 때는 어떤 때일까요? 이 동네 이사 와가지고.
여기 와갖고 재책도 없고 집에서 불나싸고 가심이 두근두근해 그냥 마음 졸이고 사다 여기 온 게 그런 일이 없으니 마음이 편안하지.
그러셨구나.
마음이 편안해서.
보고 싶은 사람이 누구예요, 지금? 혹시 그 딸 몇 살일까?
우리 딸. 53살이에요, 딸이.
아, 지금 어디 도시에 나가 살고요?
미국서 살아.
미국서?
그래갖고 못 와. 저 아버지 죽었을 때도 못 왔어.
아이고야.
나도 죽으면 못 와.
그래.
네.
그래, 한 번이라도 와야 될 건데, 그래도 계실 때.
그게 어찌 와야 한디.
연락은 어떻게 그러면? 편지로?
영상통화, 영상통화.
아, 그래요?
영상통화를 늘 한 게로 옆에다 놓고 본 것 같이 좋아.
그러면 돼요. 그죠? 그렇게 한 번씩.
그 딸 보면 웃음이 나와, 그냥.
둘째 딸?
큰 딸.
아, 큰 딸이에요?
53살 먹었대.
큰 딸이.
53살이 큰 딸이고, 또 그 위에 아들은 55이요.
큰 딸이 미국에 있네요.
미국 가 있어.
그랬구나.
큰애기 때 가버렸어, 거기가.
큰애기 때.
시집 안 가고 그냥 혼자 산다고.
어머니 떡 좀 드시면서 말씀하세요. 따뜻할 때?
아니요, 이따가 먹어요, 천천히.
예, 아까 우리가 직접 쳐갖고 가져온 거예요.
어떻게 떡을 다 했대요?
거기 이제 인절미 체험이라 해갖고 그 학독에다 놓고.
어디 있어? 학독 어디가 있어?
저기 갖다 놨더라고요. 회관에.
요 회관에?
저 위에 회관 있잖아요. 위에.
여기 체험장?
응, 체험장.
아, 저 체험장.
거기서 만들었어요.
아, 거기가 학독 있어요?
예, 학독을 갖다 놨는 것 같아요. 일부러.
우리는 그런 것을 많이 못 보니까.
그래갖고 직접 쳐갖고.
쳐가지고.
옛날에는 어렸을 때 하는 걸 봤어요.
아, 진짜 아니 보고 보다 했는데 매질은 해요, 매질.
좀 드시라니까요?
매질?
이제 이장도 이장이 와서
처음 해봤죠?
처음에 어떻게 하냐고 했냐고.
이장이 와서 가르쳐줬어.
재밌더라고.
이장이 와서 가르쳐주고.
예.
드시라니까 좀 따뜻할 때.
응.
드셔요.
드시고.
이거 뭐 말 못해요.
그렇죠.
아, 드시라니까.
다시 뭐
말씀 안 해도 되니까.
그러면 이녀 삼남인가요?
아까
네.
이녀 삼남?
응. 딸 둘 아들 셋.
딸 둘 아들 셋.
지금 우리가 오늘 이 집만 온 게 아니라 두 명씩 다 나눠갔어. 집마다 다 가 있어, 지금 이 시간에.
그래요?
예. 이제 마을을 저희들이 이제 홍보하려고 알려주려고 여러 여기저기 다.
따뜻하게 좋네, 방법.
따숩게 살아요, 그냥.
네. 농사는 몇 마지기나 드세요?
아이고, 농사가 다 무엇이여. 그냥 허리 아파갖고 아무것도
그죠.
아, 있기는 있는데 농사 못 지어요?
없어, 그러니까.
없어버렸어요?
없어.
그러면 여기 식량은 어떻게 하시고?
사다가.
사다 먹어.
아,
농사를 안 지게 백살 만살 다 사다 먹어. 너무 농사 지은 거 다 사다 먹어.
애들이 용돈을 좀 주고만 해, 정기적으로. 못 해봐가지고 꼭 해보고 싶었던 생각나는 거 있어요? 다시 젊은 시절로 돌아가도 뭘 해보시고 싶어요?
나는 내 생전에 노래 배우고 춤 배우고 싶은 소원이 있는데 그 소원을 못 이뤘어.
어, 그러셨구나.
<laughs> 지금 하시면 되겠구만, 그러면.
아, 이제 늙어서 못해요.
또 그런
놈들 노래하는 것이 재미, 놈 노래 배운 것이 조합이갖고 나도 노래 좀 배우고 춤이나 좀 배워야겠다. 근데 춤, 이 동네 춤 선생 뒤놓고 모르고 배운 사람이 있었는데.
브루스요? 춤은 브루스?
배운 사람이 있었는데.
어머님 상당히 그 개방적이네.
그렇죠.
그 남자하고 이렇게 막 춤추는 거잖아요.
예. 남자하고 춤추면은 뭐 베리네 뭐 베리네 뭐드네. 근데 나는 남자하고 춤추어도 손잡고 술 때면 그만이고 손도 놓으면 그만이지 뭐 베릴 것이 뭐 있어.
맞아요.
그죠.
베릴 것은 없어.
예.
어머니 도시에 사셔야 되겠다.
도시.
시골에 사시는 거다.
근데 그냥 나도 춤 좀 배울란다고 여기 옆집에서 배운 대로 나도 좀 배워야겠다 대로. 하, 영감이 돈 들이고 뭐냐 춤 배우냐고 그 사람 살면은 그냥 가르쳐 줄 테니 뭐 돈 들이고 배워요.
따라가.
따라가 살아라 그냥 따라가 살아보라. 그 사람하고 살아보라.
그러면 용자를 줘서.
어머니는 노래하고 이거 좀 상당히 관심이 좀 있으시구나.
노래도 그냥 흔들리게 노래도 한번 불러보는 것이 소원이고.
성격이 좋으시다. 이거 TV 하잖아요, 노래.
그게 이것만 봤나 봤나 미스트로만 봐 이것만. 밤이나 낮이나 아주 이거 그냥 이것만 봐 이것만.
미스트로.
이것만 봐.
미스트롯.
흔들리게 노래 부르는 것이 소원이고 낭창 낭창 춤추는 것이 소원이고 낭창 낭창 낭창
사교 마을에서 아주 자랑스럽게 하시고 싶은 거. 사교 마을에서 뭐 소개하고 싶은 거, 자랑스러워가지고 좋은 거. 사교 마을의 좋은 것을 자랑하고 싶은 것.
사교 마을이 뭐가 제일 좋아요?
무엇이 좋까? 무엇이
우리 동네가 제일 좋은 거 뭐가 좋아요?
동네 뭐 예를 들어서 뭐야? 아까 뭐 구절초라든지 호수라든지.
동네 나는 동네 동네 어른들이 좋아하고 옆집 동네 사람들이 좋아서 도와준 게 이렇게 살지 혼자.
많이 도와주시고.
무엇이 고장나면 와서 고쳐도 주고 이장님도 뭐 고장나면 고쳐도 주고.
동네 사람들이
네, 사람 인심이 좋으시네.
좋아요, 이 동네가.
인심이 서로 막 싸우지도 않고.
아이고 싸우기가 뭐요.
그래.
싸우면 뭐 싸울 일 있어도 하나 가면 참아버리면 싸울 일이 없어.
참으면 되죠. 그래요.
근데 영감하고는 싸웠었어.
이제
그나저나 옆에가 든든히 누가 이렇게 든든히 누웠으면 좋고서 든든히 누웠으면 좋고서 좋기는. 근데 그 남자 만나는 것도 싫어.
그런 게.
없어. 건강하게 살면 아프상게 아파서 윤수게 난 앞으로 건강하게 살면서 건강하게 영감 후딱 갔더니 건강하게 오래 살면은.
네.
그러면 오래 살면 자식들한테 호강도 받고.
네.
아들이 잘해줄 때면은 이거 영감도 살으면 같이 호강 받을 텐데 그냥 영감 일찍 가게 나 혼자만 호강 받는다 하는 생각도 들어가고.
예.
그러시구나.
또 아까 아는 말 있으면 한번 해봐요.
다 있어요. 이제 없어. 할 말 없어.
욕도 하고 싶으면 욕도 하고.
<laughs> 욕은 안 하셨어요?
나는 원래 욕은 아니야.
네, 욕은 안
아니, 이렇다면 그렇다는 얘기지.
원래 욕을 아니야.
욕도 안 하시고 마음이
우리 마을에서 제일 좋은 사람 누구냐고 얘기 줘봐요.
우리 마을에 제일
아니요, 사무장이 좋아.
아, 사무장님 축하해요. 아이고.
잘해.
난 사무장이 제일 좋아.
네,
사무장이 제일로 좋아.
사무장님.
네.
이름.
예.
문 고리 달았어.
어허허허.
문고 달아서. 그러니까 도와줘요.
예.
그러니까. 저런 사람들.